구석 가겠다고 지금 짐 쌀 것 같은 분위기였어요. 희한하게 계속 삐삐삐삐삐 하네요 오늘. 우리 어머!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우리 꼬꼬마가 앉아있네요. 어서와요. 우리 집에서는 네가 제일 연령이 어려요. 어서와요. 어머 이뻐라. 어머 누굴 닮았니? 풍성한 머리숱과 이쁜 얼굴 누굴 닮은 거니? 어머 이뻐라. 어머 잘생겼네요. 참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이런 얘기 해보겠어요. 오늘은 메이크업 되게 신경 쓰고 오셨네. 핑크 색깔 단장님 립스틱이랑 똑같은 거 하신 것 같은데 딱 보니까 맞지 맞지? 똑같은 거 산 게 확실해. 내가 이걸 탁 보면 알아요 나는. 내려봐. 똑같아 똑같아 확실해. 에이 내가 진짜 이 볼터치 한 거랑 지금 입술 한 거랑 내가 봤을 때 어디서 많이 본 색깔이요. 우리 앞에 있는 엄마들도 다들 마찬가지시겠지만 오늘 산수유 축제 산수유 꽃 보러 오셨는데 실제로 산수유 꽃보다 더 좋은 게 많아요. <laughs> 여기 오면 우리밖에 기억이 안 남을 것 같아. 우리 집이 원래 응? 항구의 남자 그걸 기억을 하고 있어요. 어머 내가 그 노래 불렀던 걸 생각을 하고 있었네. 그래요. 노래 한 곡 더 올려드려야 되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전쟁에서 조등아리 털어봤자 남는 거는 나만 힘들어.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 모르겠어요. 제가 에휴 중국 사람 저거 씨. 내가 언젠가는 저걸 확 갈아버려야지. 자 우리 계시는 우리 식구들도 물론 있어요. 자, 우리 식구들도 있지만 슬로건을 들지 않고 계시는 분들도 다들 지금부터는 조금 더 스피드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빠른 거 좋아하잖아요. 빠르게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일단 항구의 남자 한 곡 좀 부르면서 문을 열겠습니다. 밖에 서 계시는 분들, 앉아 계시는 분들, 그리고 또 우리 감독님들 감사합니다. 자, 어서 오세요. 헤이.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란다 그 정취를 담고 두 잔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러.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라다니.
한국의 남자들, 한국의 남자들, 바다가 고향이란다. 자, 우리 서 계시는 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거기가 식당 입구라서요. 이쪽으로 좀만 당겨줘. 그렇지, 그렇지. 이동, 이동. 아이, 착하다. 후! 좋다. 한국의 남자들, 한국의 남자들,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야자수 파도를 감고 주자수를 당기는 밤마 웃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이, 웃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한국의 남자들, 한국의 남자들, 바다가 사랑이란다. 한국의 남자들, 한국의 남자들, 성격도 화끈하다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첫 곡 치고는 괜찮았죠? 어머, 우리 돼지 입양한 오빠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잘생겼다 돼지가. 어서 오세요. <laughs> 잘생긴 오빠랑 잘생긴 언니들이랑 많이 놀러왔네. 어머, 우리 이쁜 언니들도 많고 오래간만에 우리 계시는 분들 다들 즐기시라고 저희가 강남에서 오신 분들을 모셨습니다. 강남 스타일로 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공연을 다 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연령도 따지고 더 다 따지는 게 맞는데 아버지 어머니들도 강남스타일 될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강남스타일 한바탕 두들기 패고 시작을 할게요. 아유, 우리 집안 남자들 잘생겼죠? 이거 옷 되게 예쁘죠? 이거 다 맞춤이에요. 우리 집안 전통 맞춤. 고마워요. 눈 그냥 안 보이라고 이거 주는 거야? 아유, 고마워요.
봐봐 봐봐. 우리 돼지 오빠 내가 아는 척했더니 들어왔잖아. 어머, 복돼지 오빠다. 아유 이뻐. 내 진짜 저런 오빠들을 제일 좋아해요. 세상 참 참하게 생겼다. 오빠 집에서 살림 하나도 안 도와주죠? 안 도와주고, 아버지 안 도와주면 안 되지. 도와준다 해야지. 본보기를 보여주지. 우리 오빠 보니까 살림 하나도 안 도와줄 것 같은데 의외로 또 잘할 수도 있어. 넌 안 도와주잖아요. 말도 하지 마라. <laughs> 사실은 우리 집은 남자들이 다 빨래도 하고 청소도 잘하고 설거지도 되게 잘해줘요. 여러분들도 좋은 남편들이랑 집에서 설거지 살림 이런 거 분담해서 하면 참 좋을 텐데 잘 안 생기더라고요. 내가 하고 싶어도 못해. 나는 팔목 아파서. 이 봐봐, 말하니까 또 어느새 모였지? 내 이럴 줄 알았어 내가. <laughs> 말하면 모이더라고. 저희 강남스타일 퓨전 난타 하나 신나게 올려드립니다. 멀리 들으시면 시끄러운 음악들이랑 섞여서 여러분들 들으시기가 힘드실 거예요. 저희 지금 올라가는 난타는 여러분들 어디 가서도 보기가 어렵습니다. 저희 제가 세 분밖에 없어가지고 세 팀이 연주를 하고 있는데 세 팀 중에 저희가 제일 정확해요. 만든 사람이 얘거든요. <laughs> 자, 만드신 분과 함께 여러분들께 직접 올려드립니다. 강남스타일 하나 음악을 좀 크게 주세요. 시끄러워 죽었어 진짜. 강남스타일 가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앵콜! 앵콜 세 번 시작! 앵콜 나왔으니까 변검 한번 할까요? 그래도 우리 잘 안 했었어요. 이렇게 어머 어서 오세요. 어머 어머 나 지금 깜짝 놀랐어. 핑크색 추리닝이 또 한 분 오셔가지고. 아, 우리 식구예요. 우리 큰언니. 우리 제일 큰언니, 큰언니. 아, 우리 집이 12형제 중에 제일 큰언니 오셨어요. <laughs> 우리 형제 중에 참 제일 이쁜 언니 오셨네. 우리 다들 오셨으니까 그래도 오신 분들도 즐기시고 또 우리 패밀리들도 즐기시라고 변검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이 변검이 우리나라에 하고 있는 팀이 저희 한 팀이에요. 그래서 아예 없어요. 얘가 만들어가지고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려면 우리 집에 안 오면 못 보는 전매특허 우리 집 겁니다. 작은 거인 예술단 신이와 구월이 왜 우리 모든 식구들이 다들 즐겁게 항상 같이 해주시는데 여러분들도 함께 같이 춤추고 어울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대답도 잘하네. 오늘 아주 그냥 <laughs> 진짜 오늘 제일 행복했어 지금. 자, 여러분과 함께 이 행복을 나누겠습니다. New Face 한번. 우리 나가수님, 어머 우리 단장님, 어머 오늘 둘이 커플룩인데 대박이네. 이뻐 죽어. 이런 건 사진을 찍으세요. 어우 그렇지. 우리 쫑아님이 제대로 아시네. 됐어요? 자. <laughs> 자, 저희 작은 거인 예술단 카페 들어오시면 모든 사진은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하세요 여러분. 다음에 있습니다. 자, 변검 하나 신나게 올라갑니다. 어서 오세요.
괜찮아요? 볼만해요? 원래 이 정도 하면 다들 엿 팔아먹거든요. 우리 아직 안 팔아먹고 한 번 더 할게요. 그거 주세요. 삐용삐용 나오는 거 있잖아. 그거 뭐지? 집에서 맨날 귀때기에 바람 불더니만 아직도 그 버릇을 못 고쳤구만. 아유, 내가 진짜. 그거 뭐지? 삐용삐용 나오는 거. 아, 빈지게 허야. 빈지게하고 허야하고 묶여있는 걸로. 제가 돈 보면 눈 엄청 좋아요. 제가 대신 가져가서 잘 챙겨줄게요. 예, 잘 나눠 가질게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아, <laughs> 예, 맞잖아요. 입금은 마누라에게 고맙습니다. 자, 제가 받았으니까 지금부터는 저희가 개인기 시간으로 가겠습니다. 빈지게를 내가 할게요. 허야를 북을 쳐줘요. 됐지? 아, 둘이 다 같이 할까요? 그래, 그러면 쿨하게 같이 해. 자, 빈지게 허야 두 곡 묶어서 저희가 계시는 어르신분들도 즐기시라고 흘러간 가요도 같이 넣어서 난타쇼로 다시 올려드립니다. 계시는 분들 마음에 드시면 제발 좀 앉아요. 서 있어서 내가 마음이 불안해가지고 창고 치면서도 자꾸 눈치를 봐. 혹시 집에 가지 않나, 혹시 딴 집 가는 거 아닌가, 우리 집에 왔는데 엿들고 있나, 누룽지 들고 있나 이런 거 보게 돼요. 그런 거 안 보고 그냥 제가 열심히 하게 조금씩들 앉으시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아유, 이쁘다. 우리 집안 식구들 대답 진짜 잘하네, 씨. 자, 빈지게 허야 여러분들께 난타쇼로 올려드립니다. 개인기 시간이니까 얘 열심히 봐줘요. 나 보지 말고. 힘들어, 씨. 자, 방년 29 우리 신입 품바와 함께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가 아니 내가 아니 사는 게 뭔지 너도 나도 아무것도 몰라. 걷자고 춤추고 끝없이 춤추면 아마 그게 사는 거야. 이유도 없는데 걷고 지나고 얼굴에 눈물이 흐르네. 어야 나를 보내 돌리듯이 울고만 살아서요. 어야 나를 보니 추억을 돌멩이만 보여. 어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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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라. 너도 몰라 나도 몰라 인생이 운명이지. 너도 나도 누구도 몰라. 울었다가 웃었다가 동방산 보이는 아마 그게 인생일 거야. 별로 아닌데 가슴 찡하고 입술은 우는데 두 눈에 눈물이 어야 겨울이 안네 보자기만 하나 들러 어야 검은 바지 나에게는 꽃자리만 하나 들러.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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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이용해 주셔서.
아이고, 어메, 어메, 입금은 저에게 감사합니다. 아, 봐봐. 저기 신입품바님 입금하신대요. 어메, 얘 링거 맞으라고 지금 링거 대주는 거예요? 어머. 아유, 오래 못 살겠다. 얘 올해 방년 29, 아직 30이 안 됐습니다. 5월 5일이 지 생일이라고 홍보하래요. 5월 5일에 선물 많이 받고 싶다고. 삼촌이 좋은 거 사준댔어요. 팰리세이드라고 요즘 새로 나온 신차 5월 5일에 선물로 사준대. 이제 일어날 수 있어. 나 이런 거 받아도 되나 몰라요. 미니님 맨날 고마워요. 이건 전달 안 해줄게요. 고마워요. <laughs> 아싸. 내가 티 걷는 동안 힘들지? 그거 잘 들고 있어요. 이 정도 두들겨 패는 거 보면은 얘들 미친 애들 같지 않아요? 그쵸? 미친 애들처럼 두들겨 왜 패겠어요? 우리 사람 열심히 모아서 진짜 다 같이 십시일반이라고 여단각씩만 팔아주라고 모았습니다. 한각 사줄 분 있으면 박수 한번만 쳐줘요. 그렇지. 이 타임에 우리 이어 팔아먹고 노래를요 제가 장타령 할게요. 이거 제 나이에 안 맞는 거 알아요. 뒤에서 한이 삼촌이 욕했다. 하지 말라고. 장타령 노래가 저희 그 들어가서 장타령 좀 틀어줘. 제가 이 노래 부르는 동안에 여단각은 3,000원 능이 감독님 그러지 마세요. 오늘 뭔 날이에요. 어머, 감사합니다. 제가 능이 채널 꼭 구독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셨지? 자, 제가 여러분들 진짜 장타령 한 곡 좀 모셔드리겠습니다. 하나 3,000원, 두 개 5,000원, 누룽지 저희 4개 10,000원짜리 있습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아직 못 찾았죠? 찾았어? 자, 헤이!
헐 시구시구 들어간다. 저시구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슬비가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시구시구 들어간다. 우르르르 하고 돌아서 아 각슬이가 각슬이가 아 두근쓰리를 짊어지고 아 뜰똥 돌아서 정타령 학경교가 경주장 상복 입은 승주장 에고 대고 대고 목성장 옆에 옆에는 누룽지 저쪽에는 연먹고 여러분들 보세요. 학년 좋다. 자, 누룽지 빨리 주세요. 여보서 짜짜짜라라라. 누룽지 때문에 까먹었어. 씨. 뭐더라? 가사 뭐지? 서다 서울장 맞지? 앉아서 본다 안성장 짜짜짜짜짜라라라. 이게 되게 어려운 노래란 말이야. 자리 온다 자리 온다 초당 깊어서 자리 온다. 나팔이 연시도 자리 온다. 두부통이라도 퍼먹었는데 아 비틀비틀하게 자리하고 설거지통이라도 퍼먹었는지 아 꼴찍꼴찍하게 자리하여. 아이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 이제 말씀으로부터 우리 부모가 나를 낳아서 아들년을 주시옵소서. 장자력을 물려주었다. 아 복실라 복실라 대목 장날에 복실라 길러 길러 다가간다. 역겨내라고 하는 것이 아지랄같이도 생겼네. 두통 대가리에 양푼 바짝 주래기 모가지에 빙두고 지지직근에다가 손들이지지 장구통 대가리에 중국산 약성 갈퀴 손에다가 개기발 아 지리어도 오래 살아 지리어도 오래 살아 지리어도 오래오래 살아간다. 아직도 누룽지 안 사먹은 사람이 있어요? 없지? 아, 나 잘했어요. 아이 고마워요. 아이씨, 고마워요. 우리 둘째 언니예요. 12남매 중에. 아, 고마워요. <laughs> 자, 집안 식구들 다 밝혀지네.
제가 지금 계시는 분들 누룽지하고 엿사 잡쌌으니까요. 다른 거 안 하고 신나는 노래 딱 하나만 더 하고, 아니다, 신나는 노래 하나 더 하고, 옷 갈아입은 사람 누구예요 오늘? 아, 우리 또 결혼해야 돼요? <laughs> 오늘 또 시집 보내드려야겠네. 우리 나가수님으로 변경을 할게요. 저희가 짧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가수는 아니잖아요. 노래 막 몇십 곡 부른다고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겠어요? 저희가 북장구를 막 200번, 300번 친다고 막 여러분들이 막 다 같이 즐겨주시는 게 아니니까 박수치고 즐기실 노래는 뒤에서 들으시고, 저하고는 진짜 다 아는 노래 하나만 딱 할게요. 보릿고개 하나 하고 저는 들어가고요. 우리 이제 나가수님 하나 불러드릴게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신청할 때 이거 내가 진짜 불만이 있는데요. 저 검색 좀 하고 보고 싶은 당신 좀 들어주고 좀 신청 좀 해줘요. 왜 아무도 신청 안 해? 우리 여기 열흘 거의 근무를 했는데 아직 아무도 신청 안 해줬어요. 오늘은 꼭 10,000원 주고 꼭 보고 싶은 당신 하나 불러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누구든. 아시겠죠? 그렇죠. 아, 좋아. 자, 그러면 저는 보릿고개 한 곡 좀 올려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신이와 고래, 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헤이, 헤이. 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좋다. 청춘아님 고마워요. 언니 사랑해. 헤이. 아이야 뛰지 마라 백이 꺼질라 가슴 시리 버리고 객기. 그렇지, 우리 뒤에 분위기 좋다. 수림배 잡고 굴한 바가지 개체를 쉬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어. 헤이! 저기 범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한마를 그 보리고개요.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목소리 어머님의 한숨이었어. 자, 다같이 박수 치면서 어서오세요. 그렇지. 자, 뭔 일 있는 거 아니죠? 박수 한번 쳐줘요. 뭔 일 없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야 울지 마라 백이 꺼질라 가슴 시리 머리 고개기 주림배 잡고 물 한 바가지 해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기 멀리 긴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게. 어머니 성이 믿고 살았던, 웃으면 안 돼. 한마디 그 고개요. 불빛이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자 다같이 어머니의 한숨이었어. 자, 한 번 더. 불빛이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의 통곡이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도 진짜 고마워요. 여당각식 사 먹어주고 뒤에 서가지고 응원해주고 빈 의자도 더럽게 많은데 계속 서있고. 아니 나 총무님한테 갈 때는 진짜 느리게 가고 싶어요. 미안해요. 미안해. 진짜 미안한데 우리 집안이 조금 건조했어요 오늘. 미안해 진짜. 내가 진짜 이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건조하지 않았으면 안 그랬을 텐데 진짜 건조했어. <laughs> 고마워요. 제가 마지막 곡을 끝으로 우리 보고 싶은 당신의 주인공이죠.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십니다. 엄지공주라는 닉네임을 본인 입으로 직접 많이 말씀을 하세요. 좀 불러줘! 좀 불러주라고! 안 불러주니까 혼자 얘기하잖아요. 그렇지, 그렇게 엄지공주 나와라! 이렇게 합시다. 우리 오랜만에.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엄지공주 나와라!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면 딱 해주시면 돼요. 을왕리에서 돌아왔다! 우리 집안 대들보 중에 하나. 미모가.